점프.
나 진짜 뭐라고 하는지 궁금해. 쟤 지금. 진짜 너무 궁금해.
내가 말했지 뭐 어쩌고저쩌고 아까 그 강아지 아까 간식 그거 내가 먹는다고 했는데 왜 아까 그거 했는데.
하지 말라고 했지. 응, 그런 거 했지. 왜 안 가져와? 아니 왜 너만 먹냐? 나도 같이 먹자고. 너만 먹냐? 그게 너 거냐?
아니요 진짜. 아, 지금 진짜 재밌다. <laughs> 이러고.
<laughs> 아, 사랑해 형 사랑해.
지금 진짜 재밌다. 너무 재밌다. 아, 너무 재밌다. 너무 좋아.
아, 그거 아니야.
사랑해! 이러고.
강아지 언어에 대해서 우리 공부해봐야겠다. 저거 진짜 뭘까? 너무 궁금해. 진짜 막. 이리 와!
아 재밌어.
이리 와!
재밌어.
이리 와! 안아보자!
어디 한번 안아보자. 안아보자.
형 오늘 나 너무 많이 먹었어. 우리 칼로리 좀 태우자.
고고고고고 막 이런 거.
<laughs> 나 잡아? 나 잡아봐라! 이러고. 나 잡아봐라! 와 진짜 대단하다.